안녕하십니까, 골프알다입니다. 오늘은 골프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파의 의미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골프란 적게 쳐서 볼을 홀에 넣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임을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백 미터 떨어져 있는 홀컵에 한 번에 볼을 넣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문에 골프에는 기준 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진 파입니다. 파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파삼과 파사 그리고 파오의 종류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파삼은 세 번 만에 볼을 넣어야 만점. 마찬가지로 사홀과 오홀도 각각 네 번, 다섯 번을 쳐서 넣어야 만점이라는 뜻입니다. 세 종류의 파는 각각 거리에 따라 정해지며 보통 파삼은 약 이백이십구 미터 이하, 파사홀은 이백삼십에서 사백삼십 미터, 파오홀은 사백삼십일 미터 이상으로 정해집니다. 적게 치거나 많이 칠수록 점수의 변동이 발생하고 이 점수차로 승부가 정해지는 것이 골프라는 게임입니다. 오늘은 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점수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즐거운 라운딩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